수험생 여러분 안녕하세요. 상큼유자쌤입니다. 소방직을 준비하시는 수험생분께서 카톡으로 수험상담을 요청하셔가지고 제가 동영상 답변 한번 남겨볼게요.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유튜브에서 항상 좋은 영상 잘 보고 도움받고 있습니다. 아유, 감사합니다. 다름이 아니라 저는 소방공무원 재시생인데요. 자, 지금 재시생이시고요. 초시엔 김수환 선생님 강의 듣고 이동기쌤으로 바꿔서 영어를 하는 중입니다. 소방영어에서 동기쌤 문법 700제 교재가 과한 건지 궁금합니다. 저는 과하다고 생각해요. 잠시 제가 좀 보여드릴게요. 슉. 공기출 사이트 한번 제가 잠시 들어가 볼게요. 공기출 들어가시면은 우리가 소방직 영어 기출 다운받을 수 있잖아요. 21년 소방 한번 다운받아 볼게요. 자, 지금 소방직 영어 보시면요. 문법 문제에서 본다고 할게요. 우리가 문법 문제 볼 때 지금 이렇게 8번 문법 문제, 그리고 여기서는 지금 문법 문제가 딱 한 문제 나왔어요. 그런데 지금 8번이 지금 문법 문제 나왔고, 그 정년 걸 한번 볼게요. 2020년 소방. 그럼 여기 보시면은 문법 문제가 17번 나왔고 이번에 18번 나왔죠. 이제 두 문제 하나만 더 볼게요. 마지막으로 2019년 소방 들어가 볼게요. 지금 보시면은 11번 나왔고 이제 12번 나왔고, 지금 최신 이제 소방 기출을 보시면은 문법이 두 문제 나와요. 자, 그런데 문제가 뭐냐면 소방 영어 자체가 다른 뭐 경찰이나 공무원 영어, 문법 영어 시험에 비해서는 난도가 상당히 쉬운 편이에요. 그래서 필기 합격에 가까우신 분들은 영어 점수가 다 잘 나와요.
그런데 문법 문제가 한두 문제 나오는데, 그래서 문법을 약간 좀 등한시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하지만 중요한 거는 우리가 문법을 공부하는 거는 이 두 문제를 맞추기 위해서 공부한다기보다는 이 독해, 소방 독해 싸움이잖아요. 독해를 잘 읽기 위해서도 문법이 필요하죠. 그러면 이동희 선생님 아예 700제를 본다고 했을 때 이동희 선생님 700제 같은 경우는 일단 단원별로 지금 문제가 있고 랜덤으로 문제가 있단 말이죠. 저는 생각했을 때는 단원별 문제 정도까지는 푸는 건 괜찮은 것 같아요. 근데 랜덤 문제까지는 굳이 안 풀어도 될 것 같습니다. 그러면 기존에 본인이 보고 있던 혹시 문법 이론서가 있고 관련된 단원별 문제가 있다. 그러면 요거를 좀 철저하게 활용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일단 문법 두 문제 다 맞추고, 중요한 거는 이 문법 이론서를 공부한다 했을 때 아까 앞에서 말했듯이 우리가 문법 문제를 맞춰서 공부하는 게 아니라 독해를 읽기 문법도 공부해야 된다는 거죠. 독해 싸움이니까. 그래서 이론서를 보면서 문제를 풀고, 그리고 문제 옆에는 간단하게 출제 포인트를 적어보세요. 출제 포인트를 적어야지 내가 아, 이 문법은 이런 포인트가 이렇게 적용이 되었구나. 그리고 포인트 진짜 정리를 해봐야지 내 머릿속에 남는다는 거죠. 그래서 시험장에 갔을 때 문법 문제를 보자마자 머릿속에 문법 포인트가 정리가 되어 있어가지고 바로 끄집어내야 합니다. 요거 틀리면 안 된다는 거죠. 문법은 순수하게 암기 파트입니다. 대신에 교재를 늘리기보다는 본인이 봤던 이론서랑 단원별 문제 교재가 있으면 그걸 활용하자. 그리고 이동 선생님 만약 700제가 있다고 하면은 거기서 단원별 정도까지 풀면 됩니다. 아, 랜덤 문제 풀어야 되는 거 아니냐? 그거는 어차피 소방영어 기출에서도 랜덤 문제 어차피 나오고, 기출에서도. 소방영어 기출 자체가 많지 않고, 또 소방영어 강사인데 모의고사를 리뷰해 봤을 때는 저는 그냥 차라리 경찰 영어 기출을 풀라고 권하고 싶습니다. 질이 너무 좋아요. 훨씬 좋아요. 공무원보다 좀 쉽지만 문제는 상당히 좋습니다. 그래서 여기서도 어차피 문법 문제가 있기 때문에 이 정도 내에서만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대신 정리를 하자면 문법을 공부하는 거는 문법 문제만을 맞추기 위해서 공부하는 게 아니라 독해를 잘 읽기 위해서 공부를 하자. 자, 독해를 우리가 문장을 읽기 위해서는 독해 문장 안에는 어휘와 어법과 구문이 있는데, 보통 소방직을 준비하신 선생님들 중에서 독해 못하시는 분들의 특징이 뭐냐면 문장 구조 분석, 직독직해, 끊어읽기, 구문이 제대로 안 잡혀 있어요. 그래서 이 연습을 하는 것도 결국 이 문법 이론서에 있는 예문들 해석하는 거, 문장 구조 분석 따지는 거에 속하고, 또 구문 독해 연습도 중요하고요. 그리고 유형 독해 연습을 하는 거죠. 자, 그 다음 계속 한번 볼게요.
자, 여기 보시면은 소방에 안 나오는 영작 문법도 문제도 있어서 그건 넘기기도 하는데 어렵다고 느껴집니다. 그래서 저는 생각했을 땐 단원별 정도까지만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번 소방영어 80점 받았고, 근데 소방제 합격생분들의 영어가 점수가 높기 때문에, 왜냐 쉽기 때문에 좀 더 높게 받으셔도 괜찮을 것 같아요. 공부하면서 문법이 많이 불안하다고 느꼈는데, 그래서 저는 생각했을 때 문법이 불안한 이유는 문법 문제를 많이 안 풀어서 불안한 게 아니라 문법 이론과 포인트, 암기가 안 돼 있고 복습이 안 돼 있는 것 뿐입니다. 그리고 자, 위한 과정을 봐야 할까요? 아니면 소방 난이도에 맞지 않는 거라고 봐야 할까요? 궁금합니다. 이렇게 할게요. 정리를 할게요. 일단 전에 봤던 교재 중에서 문법 이론서 단단히 보자. 그리고 관련된 단원별 문제 풀어보자. 그리고 요까지 풀었어요. 그리고 만약에 혹시 이동기 700이 있어, 교재가. 그러면 거기서 단원별 정도만 풀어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근데 랜덤 문제 풀어야 되는 거 아니냐? 그거는 기출에서 이 정도까지만요. 근데 제가 문법을 계속 보라고 하는 이유는 문법 문제 맞추기 위해서 본다기보다는 독해를 잘 읽기 위해서 추천드립니다. 한번 참고해보세요.